창세기 2장 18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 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오늘 예배 참여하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5월달은 가정의 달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린이날, 어버이날, 또 한국에서는 부부의 날도 있습니다. 21일. 또 독일에도 Muttertag, Vatertag 이렇게 이제 있지요. 그래서 5월달은 특별히 가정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이제 무거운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잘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죄된 습성들을 가지고 있고, 또 제 자신을 돌아보아도 내가 참 잘하고 있는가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 이 말씀을 전하려고 하니까 참 민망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그대로 전해 주시는 대로 우리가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 말씀은 부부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타락하기 이전에 세우신 하나님의 에덴 동산의 제도가 바로 가정입니다. 그래서 모든 관계는 이제 가정에서부터 시작이 되고요, 가정에서 사회로 확대가 되고 또 국가로 이렇게 이제 확대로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두신 질서가 바로 가정, 부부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뭐 사회가 문제가 있고 또 국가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근본적인 문제들은 다 가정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가정의 위기가 사회의 위기고 또 국가의 위기다라고 해도 사실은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를 하시고요, 이제 부부의 관계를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질서라고 하는 것을 그 가운데에 심으셨어요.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잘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신 것이 아니고, 남자와 여자를 만드실 때부터 거기에는 질서라고 하는 것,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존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자 해요. 먼저 오늘 말씀에는 남자가 아니라 여자를 만드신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18절에 보게 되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 나오는 사람은 아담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강조하는 그런 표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림 하나를 가져왔는데, 혼자 있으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외롭고 쓸쓸하고 그 다음에 견디기 힘들고, 남자가 혼자 있으면 고독한 밤이 밀려오는 거죠, 맞죠? 저도 20대 그런 밤들을 많이 보냈습니다. 제 가까운 친구는 20살에 결혼을 했어요. 20살에 깜짝 놀랐죠. 또 친구들이 25, 6 되면서 다 결혼을 하는데 저는 혼자 30을 넘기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그 외롭고 쓸쓸한 밤을 보냈는지 모릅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는 남자가 혼자 사는 것이 적적해 보이고 외로워 보이고 쓸쓸해 보이고 사는 것이 사는 것 같지 않아 보여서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을 보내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이제 돕는 배필이라고 하는 것은 조력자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헬퍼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돕는 배필에서 우리가 이제 유교적인 사상에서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된 습성에서 남자의 일을 도와주고 또 집에서 빨래하고 또 설거지하고 또 아이를 양육하는 책임을 맡는 그런 존재로서의 그런 돕는 배필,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 돕는 배필이라고 하는 이 단어 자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쓰는 단어입니다. 자기 자신을 이스라엘을 향해서 쓰는 단어이기도 하고요, 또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향해서 쓰는 그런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남자의 보조자로서 남자의 모든 인생을 돕는 그런 사람들로서의 돕는 배필로 해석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새 번역을 보면은 이렇게 이제 나와요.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를 돕는 사람 곧 그에게 알맞은 짝을 만들어 주겠다, 이렇게 해요. 돕는 배필 곧 그에게 알맞는 짝, 이렇게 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기 위해서 남자와 방불한 존재로서의 그 귀하신 여자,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기 위해서 남자 혼자라는 부족하기 때문에 남자와 방불한 존재로서의 여자, 그 귀하신 존재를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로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여자이고 그게 바로 하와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또 한 가지 우리가 여기 생각해야 될 것이, 아담 혼자서는 좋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이 제가 금방 말씀드렸듯이 외롭고 쓸쓸하다라고 하는 그런 단어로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을 만드시고 나가지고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계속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좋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담 혼자 만들어 놓고 좋지 아니하였다라고 이렇게 반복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세상을 만드시고 다 좋다라고 하셨는데, 자신이 만드신 세계가 온전하고 완벽하고 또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은 좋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사람이 혼자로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영광을 다 드러내기에 충분하지 않다라고 하는, 부족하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다 완벽하게 실현하기에는 부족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혼자서 완벽하지 못하다는 것, 그것은 어떤 것을 두고 하는 이야기일까요? 아담이 혼자서는 완벽할 수 없었던 그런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 사람의 창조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랑입니다. 뭐라고요? 사랑이에요. 사랑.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에 사랑이라고 하는 속성, 그 모든 것이 사람 혼자서는 담아낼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담 혼자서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만은 한 가지 할 수 없는, 하나님의 형상 가운데에 있는 할 수 없는 한 가지가 바로 사랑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세요. 오늘 말씀 보면은 아담이 얼마나 지혜가 출중했는지 모릅니다. 19절에 보게 되면은 각종 들짐승과 하늘의 새들의 이름을 짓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아담은 혼자서 모든 피조 세계를 통치할 수 있고 그들을 통찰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그 사물의 특징을 가지고 이제 얘기해 주는 것이죠. 개 그러면 여러분에는 개에 대한 이미지가 금방 떠오릅니다. 그 개가 가지고 있는 모든 특징이 이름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아담은 모든 동물과 새들과 그 모든 것들을, 만물들을 그 특징에 따라서 다 알맞게 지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었어요. 굉장히 탁월한 능력입니다. 부족하지 않는 능력이에요. 세상을 다스릴 만했고요. 하나님이 주신 그 창조의 그 의지가 충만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부족한 것, 사랑은 혼자 못한다는 거예요. 사랑은 죽었다 깨어나도 혼자 못합니다. 짝사랑도 대상이 있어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랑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남자에게는 여자가 필요하고 여자에게는 남자가 존재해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 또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형상이 드러나는 것이고, 온전한 형상이 드러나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이 세계 가운데에 모든 만물 가운데 생육하고 번성하는 그 모든 것들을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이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온전하게 구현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랑에도, 남자와 여자의 사랑에도 부족함은 없습니다. 원래 이 사랑은 어디에 있는 사랑이에요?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있는 그런 사랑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위격 가운데에 있는 그 존재 안에 있는 것이 사랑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삼위일체 가운데 믿는다라고 하는 표현은 없어요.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을 믿는 이런 표현들은 없습니다. 또 그들 서로서로에게 소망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성경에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 표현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이시라, 이런 표현은 없습니다. 그 존재를 말씀하실 때에 그 가운데에 그 세 위격 가운데 사랑이 있는 것이고, 이 사랑이 바로 아담 혼자가 아니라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온전하게 구현되고 온전하게 실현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한 가지는, 남자와 여자는 모든 존재 면에서, 인권 면에서, 또 그 지위 면에서, 권리 면에서, 사랑 면에서 완전히 동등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만드시고 하와를 만드실 때에 그 존재 면에서 부족하지 않는 완벽한 동등한 존재로서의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둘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고 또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충만하라라고 하는 그런 명령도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분명하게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여러분 잘, 태초에 하나님께서 정말 남자와 여자를 차별 없이 만드셨다. 이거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새기셔야 됩니다. 여자분도 그렇고 남자분도 그렇고 하나님은 우리를 존재를 완벽한 구별, 차별 없는 그런 존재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똑같은 대상을 두고 너는 남자, 너는 여자 이렇게 하신 것은 아니잖아요. 맞죠? 남자와 여자는 구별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다르게 창조하셨고요, 그 역할과 그 기능과 그 질서 면에서도 다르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부부 관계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질서를 주셨는데 각자에게 맞는 역할과 질서를 다르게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부분들은 조금 우리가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가장 먼저 여자분들에게 주셨던, 아내에게 주셨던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역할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자의 아름다움, 여자의 지성미, 어떤 지혜로운 탁월함, 이런 것이 아니고요. 아내에게 주신 아내의 그 탁월함, 그 역할은 바로 순종입니다. 순종. 네. <laughs> 여러분, 이 부분을 좀 잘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굴욕적이거나 열등하거나 아니면 능력이 부족해서 주는 그런 덕이 아니라는 거예요. 남자가 넌 돕는 배필로 지음 받았으니까 남자에게 충실히 순종해야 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은 남자의 여자의 동등성을 먼저 이야기하지만 남녀에 있어가지고 그 지위와 그 역할에 있어서 맡겨주신 배역이 다르다는 거예요. 여자에게 맡겨주신 그 배역이 뭐냐면은 순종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창조에서부터 이 부분이 사실은 조금씩 드러나게 됩니다. 여자는 남자의 갈비뼈에서부터 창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남자로부터 취하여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부분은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전서 11장에서 이야기합니다. 3절을 보게 되면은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런 말씀이 있는지 잘 몰랐죠, 맞죠? 지금 자세히 보니까는 아, 이런 말씀이 분명하게 있구나. 여기에 그리스도와 하나님은 우리가 알듯이 동등한 분입니다.
차별되지 않는 분이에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권위는 하나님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요. 똑같은 원리로서 남자와 여자는 같지만 여자의 권위는 남자에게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8절과 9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해요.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해서 지음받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하면서 이제 12절 마지막에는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창세기 2장 18절에서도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고 하셨는데 앞에 보면은 그를 위하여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를 위하여라고 하는 표현. 이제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이 바로 여자가 남자를 위해서 지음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남자나 여자나 다 1차적으로 그 모든 근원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2차적으로 여자의 근원은 남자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회적으로 디모데전서 2장 13절에서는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의 어떤 그 덕목을 이야기할 때 이제 바울도 아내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아내들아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서 주께 하듯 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골로새서에서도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순종에 대한 명령은 모든 아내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 아내에게 하는 명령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너희들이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이제는 회복되는 형상 가운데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가정 안에서 아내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그 역할과 질서가 순종이다라고 하는 것을 너희들이 알고 남편에게 순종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어떻습니까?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조심스럽게. 오늘날 집안에서 여자가 남편에게 순종한다, 또는 사회에서도 우리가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이 좋은 미덕으로 생각되지 않는 우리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사회에서는 페미니스트 운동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성의 인권을 회복하자, 또 여성이 차별을 받지 않도록 그런 것들을 해소하자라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은 당연한 거죠. 사회에서, 가정에서 여성들의 인권이 약해지고 지위가 약해지고 하는 것들은 전부 다 회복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반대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여자가 남자보다 존재적으로 못한 것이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똑같이 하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거예요. 가정에서 역할 주신 것들, 그런 것들이 무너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 차라리 여자는 더 여성답게, 남자는 다 남성답게 이렇게 우리가 회복하는 운동이 사실은 이 시대에 일어나야 되는 성경적인 운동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성분들, 사랑하는 아내분들이요, 남편의 머리됨을 존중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아멘이. <laughs> 네, 요즘에 남편들이 너무 다들 기가 죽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우리 아버님들, 우리 할아버지들이 무엇인가 결정할 때에 내가 집에 가서 아내에게 물어볼게, 이런 말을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뭘 하자고 남자한테 이야기하면은 가정에 있는 남편들은 전부 다 아내에게 물어볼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대답을 줍니다. 당연한 시대가 우리가 되었습니다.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요. 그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남자가 뭔가 혼자서도 결정하지 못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집에서도 전전긍긍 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신문을 보게 되면은 매맞는 남편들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특별히 50대 정도가 되면 더 많아진다라고 하는 그런 신문들의 보도들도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들에게 순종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떤 남편인가라고 하는 거, 이게 조건이 되지는 않아요. 조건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 여자가 예수를 믿었다라고 하는 것이 조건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었다라고 하는 표가 바로 이제 가정에서는 순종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과거에는 예수 믿으면은 가정을 거의 포기하고 이제 교회에서만 살고 교회 봉사하는 것으로 저 사람 예수 잘 믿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었다면은 아내들은, 여자들은 이제 그 표가 가정 가운데에서 잘 드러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형편없는 남편들 많습니다. 그렇죠? 뭐 연애할 때는 굉장한 줄 알았더니 결혼해 보니까 굉장히 막 쪼잔하고, 맞죠? 굉장히 건강한 줄 알았더니 뭐 엄살도 심하고 잔병치레도 많고 남자들이 뭐 능력도 별로 없고 그렇습니다. 부족한 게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살면서 남편이 머리 된 것들, 남편의 권위를 조금 존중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태초에 하나님께서 가정의 여성들에게, 아내들에게 주신 그런 질서요, 역할이요, 또 배역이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조금 믿고 따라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요. 남편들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남성들은 남자의 남성다움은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남자의 남성다움은 지배하고 통제하고 또 권위 있고 또 힘에 대한 그런 자랑, 그런 것일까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이 남자의 남성다움은 한 여자에 대한, 자기 아내에 대한 지극한 사랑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남자가 여자에게서 나왔고 또 두 사람이 만나서 사랑하는 그 사랑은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하게 드러내는 그 사랑에서는 사실은 동등합니다. 차별이 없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남자가 이 아내를 사랑하는 그 사랑은 동등하지 않습니다. 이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면 희생적인 사랑이고요, 아내에 대한 무조건적인 그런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교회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주신 것처럼 그런 사랑을 남편들은 아내에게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까 전에는 끄떡끄떡 안 하시더니 지금 막 계속 끄떡끄떡 하시네. 에베소서 5장 25절에도 이렇게 얘기하죠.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주심과 같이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3장 19절에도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죠. 바울 시대에도 아내를 괴롭게 하는 남편들이 많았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이제 아내가 남편의 헤드십을, 이제 머리됨을 인정해야 한다니까 남자들이 막 이렇게 머리가 이제 권위 의식을 가질 수 있는데, 남자들이 가지는 그런 권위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다릅니다. 세상에서는 자기의 힘을 가지고 이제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다스리고, 또 우월한 자가 또 열등한 자를 다스리고, 또 자기의 힘과 능력을 이렇게 드러내는 것으로 어떤 권위를 이야기하는데, 성경에서의 남자의 권위는 그런 권위를 이야기하지 않아요. 남자의 권위는, 남자의 남자다움이라고 하는 것은 축복하는 다스림이고 또 번창하게 하는 다스림이고 또 베푸는 다스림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복되게 하는 그런 다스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한 여자에 대한 그 모든 것을 쏟아내는 그런 마음에서 나오는 다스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3절에 보게 되면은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새 번역에 보면은 조금 더 의미가 살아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 사람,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고 부를 것이다 라고 이렇게 번역합니다. 사실은 이것은 여러분 그냥 어떤 감탄이 아니라 이것은 노래입니다. 노래예요. 예, 이것을 노래에 담아서 지금 아담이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의 세레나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여인의 아름다움과 또 그에 대한 찬미이기도 하고, 자기 일평생을 이 여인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의 노래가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의 역할은 뭐냐? 일평생 이 여자를, 가정과 함께 있는 이 아내를 내가 희생하여서라도 행복하게 해주겠다, 내가 기쁘게 해주겠다, 내가 즐겁게 해주겠다, 내 삶을 다 쏟아붓겠다라고 하는 마음의 결단과 헌신이 그 마음 가운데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남자들이 아멘 해야 되는데 남자들이 아멘 나 여자들만. 여자는 남자의 몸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자신의 부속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 그 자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는 둘이 아니라 하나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혼한 남자가 가장 못된 건 뭐냐면 이제 총각 행세하면서 다니는 거 가장 못된 겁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기 혼자만의 어떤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기만의 어떤 소원을 가지고 있는 거, 그거 안 됩니다. 자기의 인생을 자기 혼자 단수로 생각하는 거, 그거 안 됩니다. 좋은 것 있으면 아내를 생각해야 되는 것이고, 또 어떤 즐거움이 있으면 아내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이 바로 남자가 가지고 있는 희생과 사랑과 헌신의 마음이 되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남자분도 아멘 하셨습니다. 제가 이런 내용의 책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뉴욕의 뉴욕 타임즈에 나온 제목인데 제목이 영웅입니다. 영웅. 어떤 이야기냐면 이제 한 중년의 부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아내분이 중병에 걸려가지고 자기 사는 집과 멀리 떨어진 요양원에 이제 가야 됐어요. 이 남편은 사업을 하는 분입니다. 성실하게 사업도 잘 되고 생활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런데 아내가 이제 요양원에 혼자 간다라고 하면은 자기는 여기서 사업도 잘 되고 잘 지내겠지만 아내는 슬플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사업을 다 정리하고 요양원이 있는 그 작은 데에 가서 조그만 가게를 열고 아내를 계속 면회하고 위로하고 이렇게 돌봐주었다는 거예요. 이 중병에 걸린 아내가 5년 뒤에 정말로 깨끗하게 낫고 이 요양원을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 사진 기사가 그 사진을 딱 찍고 나가가지고 이제 그 신문에다가 제목을 영웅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누가 영웅이에요? 남자가 영웅이죠, 맞죠? 이 분이 영웅이 맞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남자분들 영웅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어쨌든 간에 이 남자분들은 여자를 보호하고 사랑하고 아껴주고, 특별히 무시해서는 안 되고, 가정에 살림한다고 해가지고 뭐 세상 돌아가는 일 모른다고 면박 줘서는 안 됩니다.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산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우리는 한 몸이다, 절대 떨어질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책임감으로 결단을 가지고 여러분 가정을 지켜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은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가 타락하기 전에 세우신 가정의 한 원리입니다. 적용해 나가는 것은 다 다른 면이 있겠지요. 두 사람은 존재적으로 다 동등하지만 여자에게는 순종의 역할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남자에게는 사랑의 역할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것을 가지고 늘 복된 가정으로 세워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죄 가운데 살아가면서 이기적이고 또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자기 위주로 생각하다 보니 가정 가운데에서 그런 면이 드러나고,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아름다운 가정의 이 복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약해지고 또 파괴되어지고 또 아파하고 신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때에 우리 가정도 이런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서 잘 회복되어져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복된 가정들이 세계 각곳에서 믿는 가정 가운데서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모두가 그러한 일에 모범이 되며 주의 사랑과 주의 뜻을 잘 이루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